여자한복 보관, 서랍장 선택 고민? 코멧, 삼익, 아라마 서랍장을 비교 분석합니다. 멀바우 거실장과 함께 한복 보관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코멧 국내 생산 서랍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모던한 화이트 컬러가 조화를 이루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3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삼익가구 말론 7단 와이드 서랍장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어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화이트 컬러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연출해보세요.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폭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코멧 모던 서랍장. 국내 생산으로 튼튼하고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거실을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딥그린 색상의 아라마 유라클 서랍장 800으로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수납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멋진 거실장을 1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분위기의 멀바우 원목 거실장이 놀라운 가격에 넉넉한 수납 서랍으로 실용성은 물론 예쁜 디자인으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